외양간 소들은 눈 뜨자마자 아버지를 찾네요.
아까부터 어우 야, 소가 나와서 계속 물 하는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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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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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 아, 소밥, 밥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물 밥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예, 이제 때가 되니까.
아유 이뻐라. 어 얘네들 이제 배고파가지고 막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응. 접종을, 접종 양계를 이걸 갖다가 여기다 부어줘봐.
예, 예. 여기다가 여기다 여기다.
어, 어, 여기다 부어. 어, 고, 거기다 부어줘. 이제 요, 요걸로다가 이제 요거를 잠궈버려, 이렇게.
어, 어, 잠가요?
아, 여기다 부어, 여기다 부어, 어, 부어, 부어, 부어.
예, 여기다.
아예. 아무나 들어와, 그럼.
얘, 얘 들어야 돼요?
응, 들어와도 돼, 이제 이거 다 잠궈.
예.
어, 됐어, 이제 또.
응. 예. 어, 소들이 너무 잘 먹으니까 <laughs> 되게 먹이 주는 기분이 <laughs> 좋다. 어.